자, 이번에는 90쪽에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기 전에 복습을 진짜 살짝 곁들일게요. 살짝 곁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얘의 구체적인 내용을 잘 이해하고 싶다면 다시 돌아가서 2차 방정식 파트를 보세요. 2차 방정식 파트 때도 충분히 중학교 3학년 때 개념을 다 설명을 해놨습니다. 곁들여서 같이 이렇게 얘기해놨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어느 정도로 생각할 거냐면 심플하게 방정식부터 살짝 얘기를 간결하게 하고 갈게. 방정식의 정의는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x라는 크기에 따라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거나 거짓이 되는 등식이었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생김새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고 말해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에서의 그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x의 크기를 뭐라고 불러줬어? 근이라고 불러줬잖아. 그래서 항상 방정식은 근을 찾아내기를 원하고 있었다고 했죠. 그런데 2차 방정식은 이러한 근을 찾아내기가 쉽다고 했니? 어렵다고 했니? 당연하게 1차 방정식에 비하면 어렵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그것의 풀이를 두 가지의 방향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었냐면 뭐가 될 때, 뭐가 안 될 때로 구별을 했었다는 거야. 뭐가 될 때, 뭐가 안 될 때였지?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의 유무로 얘기를 해줬어요. 그럼 동현아, 아까 전에 쌤이 인수분해의 뜻은 뭐라고 했었죠?
다항식
잘했습니다. 다항식의 곱하기로 표현하는 것이 인수분해였잖아. 그러면 나는 지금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는 요 위에 거에 대한 설명을 할 거야. 자, 나머지 부분이 궁금하면 앞에 거 다시 보세요. 자, 요거 갑니다. 인수분해가 됐다고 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 x-1 곱하기 x 플러스 3은 0이라고 하는 것이 인수분해가 되고 방정식 는 0이 끼워져 있는 거야. 그럼 요놈 상태에서 근을 구하려고 한다면 x의 크기가 얼마랑 얼마라고 할 수 있어? 1과 마이너스 3. 그렇죠? 왜 그렇게 되냐라고 한다면 이 앞에 있는 x-1이 0이 되는 거랑 뒤에 있는 x 플러스 3이 0이 되는 그러한 x의 크기를 갖고 왔네. 1과 마이너스 3. 그럼 그때 방정식 할 때도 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내려오는 것만 이해하면 안 된다고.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그렇죠? 그럼 거꾸로 올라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x의 크기를 지금 얘랑 다른 숫자 갖고 올게. 2라고 하는 것을 근으로 만들어졌대. x가 2라는 것을 근으로 가지고 싶대. 방정식에서. 그러면 우리가 식에서는 누가 만들어져 있으면 2를 근으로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참고해서 봐봐. 1을 근으로 가지고 싶대. 어떠한 인수분해식이 있어야 된다 했어? x-1. 그러면 참고, 2를 근으로 하고 싶대. 무슨 식을 가지고 있으면 되냐고? 그렇지. 이게 요약돼서 뭐라고 했어? 인수정리라고 했잖아요. 2라는 걸 근으로 가지고 싶다면 x-2를 갖고 있어야 는0이 결합이 되면 2가 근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내가 이번엔 4를 근으로 갖고 싶대. 누구를 갖고 있어야 4를 근으로 나올 수가 있다고? x-4. 그렇죠. 그럼 인수분해 됐을 때 최고차항 계수가 만약에 3이었대. 여기에 3이 붙든 4가 붙든 수식은 다르겠지만 어차피 근을 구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고 있니 안 주고 있니? 이 4랑 3은 영향을 전혀 안 주죠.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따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인수분해 속에서 다시 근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면 이러한 인수분해의 모습꼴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조건에서 뭐가 나오고 있냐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안 주어져 있어. 몰라. 혹은 이렇게만 던져져 있는 거예요. 미수투성이인 걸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미지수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것의 근을, 이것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한답니다. 이 친구 이름이 알파, 이 친구 이름이 베타라고 했어요. 알파랑 베타라고 주어졌대. 근데 이게 알파, 베타가 어쩔 때는 미지수 자체로 나올 수도 있지만 어쩔 때는 숫자로서 주어지기도 해. 아까 전에 했던 2와 4처럼. 그럼 그건 문제 상황마다 다릅니다. 근데 항상 고등학교는 조금 이런 문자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용은 변함없는 사실이라. 변함없이 가면 돼. 우리가 알파라는 것이 근이래. 그러면 만약에 인수분해가 됐다면 어떠한 수식을 가져야 알파라는 것이 근으로서 가질 수 있겠니? x 마이너스 알파가 돼야 되겠네. 그럼 베타를 근으로 가고 싶으면 누굴 갖고 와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베타를 근으로 다시 식으로 갖고 와야 근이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사실 요 놈이 얘가 되는 거야. 요 놈이 얘래. 그럼 아까 말했지? 최고차항 계수는 근에는 영향을 안 주지만 여기 맨 앞에 있는 건 맞춰줄 필요가 있다고. 얘 최고차항 계수가 a죠? 그럼 이 밑에도 뭐? a를 갖다 꽂으면 된다고. 그리고 는0을 세팅해주면 얘랑 얘가 같은 방정식임을 말해줄 수가 있다고요. 되니? 다시 가자. 아까 요 놈에 있는 경우로 빗대어 볼게. 내가 지금 ax제곱과 bx 더하기 c가 있어.
근데 이 a를 특별히 1이었다고 해볼게. 1이었다고. 그럼 지금 근이 2랑 4래. 그럼 아까 x-2, x-4를 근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했잖아. 이렇게 방정식으로서. 그럼 얘가 1이 앞에 곱해져 있으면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된다고. 그래서 b가 얼마다? 마이너스 6이고 c가 8이라는 걸 말해줄 수 있다고. 실제로 요 놈을 다시 인수분해하면 요거 나오잖아. 이걸 거꾸로 올라가는 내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문자로 있는 거밖에 없다고. 얘 전개해봐. a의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x에 더하기 알파 베타. 이게 지금 전개한 거거든요. 괜찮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위에 거랑 똑같은 놈이 된다고 했잖아. 그럼 a를 분배하기 전에 얘를 a를 묶어주자. 똑같은 모습 만들어주자는 거야. 그럼 a를 묶어보면 가로에서 x제곱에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 가로 닫고 는 0. 이래 됐네. 그러면 위에 있는 내용과 밑에 있는 내용이 똑같아서 어떠한 관계식이 나오냐면 a분의 b가 뭐가 됐니? 첫 번째 요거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됐네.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a분의 c가 뭐가 나왔어? 알파 곱하기 베타가 나왔네. 근데 이 알파 베타가 사실 먼저 주어지는 조건이라고 말을 했죠. 그럼 얘 알파랑 베타에 관한 수식으로 말하고 싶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얘네를 알파 더하기 베타 뭐라고 부를 거냐면 두 근의 합이라고 부를 거야. 알파랑 베타 두 근을 더해줬죠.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가 됐어? 저기 있는 마이너스를 넘겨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뭐라고 하면 되겠니? 알파 곱하기 베타. 가로에서 뭐라고 불러주겠니? 두 근의 곱이겠죠? 두 근의 곱은 뭐가 됐어? a분의 c가 됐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것의 테마를 보세요. 근이라는 것과 계수와의 관계라고 적혀있네. 무슨 소리가 됐니? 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두 근이 더하거나 곱해졌던 그 크기가 누구랑 똑같더라? 첫 번째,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됐죠. 이 마이너스 a분의 b는 뭐였어? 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계수들에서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인 마이너스 a분의 b가 됐다는 거야. 관계가 나왔네. 두 번째는 어때? 알파, 베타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됐다고? a분의 c. 요 맨 앞에 있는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항 올려준다. a분의 c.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a분의 b가 됐고, 두 근의 곱인 알파, 베타는 뭐가 됐다? a분의 c가 됐다. 이것의 테마 이름은 뭐라고? 근이라는 것과 계수와의 관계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에서 정리를 해준 것밖에 없다는 거야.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그 큰 개념 아래에서 근의 조건으로서. 그래서 조금만 머릿속을 잘 정리해 놓으면 되는 거예요. 됐죠? 오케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